아우 씨.
아, 이거 각이 너무 너무 별로야.
어?
나이스.
나이스.
하나는 찍었고.
계단에 뿌린 듯? 아닌가?
이거 이 오른쪽 창문 조심해. 아니, 그러니까 이거 다른 각을 좀 숨겨야 돼, 우리가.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. 살렸다, 위.
살렸다.
나가지 마, 나가지 마. 아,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 오른쪽, 아, 그 창문에서 맞으니까 조심하세요.
그래?
그 계단 내려오는 거 조심.
그래?
뛰어내렸다.
와, 까비.
까비!
아! 다 잡았다 그래도.
예, 보낼 건 보내.
<laughs>
보낼 건 보내.
다 잡았어.
어.